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님꽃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드디어 제가 원하던 구독자가 팔십일 명이 되었습니다. 와! 원래 제가 진짜 한, 한 십 분 전만 해도 원래 칠십구 명이었는데 벌써 두 명이나 구독을 눌러주셨어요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가 거의 구십 명이 다다르면 또 축하하고 백 명이 다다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팔십 명도 좋아요. 옛날에는 진짜 한 열두 명밖에 없었는데 갑... 암튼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앞으로 재밌는 영상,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. 아직 할머니 안 오셨어요. 그 꾸미는 거 보시, 보신 분들은 제가 할머니 안 오셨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. 네, 구독자 팔십일 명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제가 앞으로도 저 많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Congratulations. <laughs> 네, 그럼 여기까지 구독자 팔십일 명 축하하는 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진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진짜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저의 목표는요, 구독자, 아, 말해도 되나? 저는 그냥 딱 백오십 명만 넘으면 충분해요. 저는 뭐 이백 명, 천 명, 만 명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저 그냥 소-, 딱 백오십 명만 딱 되면 저는 상관없어요. 그냥 백오십 명 되면 그냥 재밌게 막 야라라라 하면서 막 영상 올릴 겁니다. 네, 그러면 구독자 팔십이 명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재-, 재밌는 좋은 영상 많이 많이 올리겠습니다. 안녕! 진짜 근데 신기하게 오, 십 분 전만 해도 진짜 칠십구 명이었는데 십 분 동안 두 명이 구독을 눌러주셨어요. 정말 그 두 명, 두, 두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